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변화시키는 힘과 능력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의 삶을 강하게 붙들어 주시어 우리의 삶을 통해 주의 아름다운 열매가 가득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은 시편 132에서 135편을 통독하겠습니다. 132편 저자미상, 신정시, 신앙 영웅 다윗의 사적과 다윗 언약의 터전으로서의 시온의 복. 1에서 12절 예루살렘 성전 건축을 결심한 다윗과 다윗 언약의 회상. 1에서 5절 예루살렘 성전 건축에 대한 다윗의 뜨거웠던 열정 회상. 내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기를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 6에서 10절 언약궤의 발견과 예루살렘 안치 당시 기쁨의 회상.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권능의 궤와 함께 평안한 곳으로 들어가소서. 주의 제사장들은 의를 옷 입고 주의 성도들은 즐거이 외칠지어다. 11에서 12절 다윗에게 주어졌던 다윗 언약 회상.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변하지 아니하실지라. 이르시기를 내 몸의 소생을 내 왕위에 둘지라. 내 자손이 내 언약과 그들에게 교훈하는 내 증거를 지킬진대 그들의 후손도 영원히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도다. 13에서 18절 다윗 언약이 실현될 터전인 시온을 향한 축복의 회상. 내가 이 성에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 내가 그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옷 입히리니 그 성도들은 즐거이 외치리로다. 내가 거기서 다윗에게 뿔이 나게 할 것이라. 내가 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위하여 등을 준비하였도다. 본시의 배경에 대해서 어떤 사람은 포로기 이후 스룹바벨 성전 봉헌식 때 저작된 것으로 간주하기도 하지만 전체적인 내용이 언약궤의 성전 안치식을 나타낸다는 점과 특히 8, 9절이 솔로몬이 성전 봉헌식 때 드린 기도와 일치한다는 점에서 솔로몬이 성전 완공 후 성전 봉헌식을 위해 지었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시인은 성전이 완공되기까지의 모든 수고에 관해 하나님께서 알아주시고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133편 다윗 감사 예배시, 연합한 이스라엘의 복에 대한 순례자의 찬양. 1절 이스라엘 선민 공동체의 연합의 기쁨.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2에서 3절 연합한 이스라엘 선민 공동체가 누리는 여호와의 축복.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다윗의 시. 본 시는 총 15편으로 구성된 성전에 올라가는 시 가운데 14번째 시입니다. 그 중에 본 시는 다윗의 시편입니다. 본 시는 이미 요나단과 깊은 사랑과 우정을 나눈 경험이 있는 다윗에게 잘 어울리며 또한 에브라임과 유다지파 사이 중간 지대에 있는 시온의 도읍을 정하고 그곳으로 언약궤를 안치한 다윗이 남북을 하나로 연합시키기 위해 지은 노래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134편 저자미상 예배시 이스라엘 공동체를 향한 여호와 찬양 촉구. 1에서 2절 시온에 도착한 순례자가 외치는 시온 성전에서의 찬양 촉구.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본시는 총 15편으로 구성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의 마지막 시입니다. 이 시의 저자나 저작 배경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내용으로 보아 본시는 먼 길을 걸어 예루살렘에 도착한 순례자가 시온 성전에서 제사장과 레위인을 향하여 찬양을 촉구하고 성전에 있는 제사장이나 레위인이 이에 화답하여 순례자를 축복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본시가 이처럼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의 송영으로서의 성격을 지녔기 때문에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의 마지막 부분에 배치된 것으로 보입니다. 135편 저자미상 감사 예배시 성전뜰에서 이스라엘을 향해 외치는 여호와 찬양 촉구. 1에서 3절 성전뜰에서 이스라엘을 향해 외치는 여호와 찬양으로의 초대. 여호와의 집 우리 여호와의 성전 곧 우리 하나님의 성전뜰에 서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4에서 14절 여호와를 찬양해야 할 이유의 선포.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음이로다. 5에서 7절 절대자이신 여호와께서 천지를 다스리심. 안개를 땅끝에서 일으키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를 만드시며 바람을 그 곳간에서 내시는도다. 8에서 12절 여호와께서 출애굽 가나안 정복을 이루게 하셨음. 애굽이여, 여호와께서 네게 행한 표적들과 징조들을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보내셨도다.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시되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셨도다.
15에서 18절 열방 우상을 의지하는 행위를 조롱함. 열국의 우상은 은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는도다. 19에서 21절 성전 뜰에서 외치는 여호와 찬양으로의 초대. 이스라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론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예루살렘에 계시는 여호와는 시온에서 찬송을 받으실지어다. 할렐루야. 본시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의 마지막 편인 134편의 확장이면서 동시에 대할렐시로 불리는 136편과도 상당한 유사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본시는 앞선 134편과 함께 여호와 찬양을 선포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다는 점에서 본시와 134편은 본래 하나의 시였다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렇듯 감사 예배시로 분류되는 세 편의 연속된 시들은 각각 나름의 완성된 형태로 그 주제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강조는 찬양과 감사가 인간 존재의 궁극적 목적이며 인생의 가장 중요한 사명이라는 시편 전체의 큰 주제와도 그 맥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시는 교훈은 첫째로 하나님께서는 자격 미달인 우리를 택하사 당신의 거룩한 소유로 삼아주셨습니다. 135편 4절 말씀에서 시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여 불러주신 사건을 이야기하면서 의도적으로 야곱과 이스라엘이라는 이름 두 가지를 다 언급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성경에서 지렁이라는 별명과 함께 사용될 정도로 야비한 이름입니다. 그는 이익을 위해서 가족을 속였고 거짓투성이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 그를 자비하신 하나님이 용서하셨고 받아주셔서 그에게 새로운 이름 이스라엘을 삼아 주셨습니다. 자칫 오해하면 하나님께서 불의를 사랑하고 용납하는 분이 아닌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불의하고 죄 많은 인생을 긍휼히 여기시고 조건 없는 사랑으로 선택하여 주셨다라는 것을 말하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선택받은 사람은 누구입니까? 돈 있는 사람, 능력 있는 사람, 실력 있는 사람입니다. 자기가 그런 능력이 없어도 부모님에게 그런 능력이 있다면 그런 사람은 선택을 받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선택을 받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보잘것없고 허물 많은 죄인들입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선택하시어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위하여 위대한 일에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 추악한 죄인인 나를 주님의 한없는 사랑과 은혜로 선택하여 주의 일을 맡기신 것을 기억하며 모든 일에 감사로 주님 앞에 나아가 주의 영광만 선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죄인된 우리를 사랑하시되 죽기까지 사랑하신 주님, 우리가 그 한없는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거듭난 인생이 된 것을 잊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의 은혜와 사랑만 기억하며 오늘도 감사와 찬양으로 살게 하옵소서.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날 구원하신 우리 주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래서 그들도 주의 사랑 안에 거하며 행복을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